다윗은 평생 수많은 전투를 치른 군인이었습니다. 그에게도 가장 슬프고 가장 아픈 전투가 있었으니 바로 자신의 친아들 압살롬과의 전투였습니다. 압살롬은 제 아비를 죽이고 왕이 되기 위해서 철두철미하게 준비하여 완벽한 전략으로 한때 다윗을 절망으로 몰아넣었으나 다윗과 함께한 용사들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압살롬의 군대는 대패하였고 압살롬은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전쟁을 승리한 다윗은 곧이어 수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었고 그때 왕의 귀환을 마중 나온 여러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다윗 왕이 가장 지쳐 있을 때 가장 필요한 것을 제공했었던 바르실래는 다시 한번 다윗 왕을 알현합니다. 사무엘하 십구 장 삼십일 절 이하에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을 보내어 요단을 건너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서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 팔십 세라. 저는 거부인고로 왕이 마하나임에 유할 때에 왕을 공궤하였더라. 바르실래는 팔팔한 청년이 아니었습니다. 매우 늙어 나이 팔십 세라. 그러나 다윗의 위기 때 직접 찾아가 도왔다는 것을 봤을 때 그가 얼마나 다윗을 소중하게 여겼나 알 수 있습니다. 거부이기에 사람을 시켜 다윗을 도울 수 있었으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아프고 힘들고 지친 몸을 이끌고 다윗에게 나아갔었고 이번에도 다윗의 승리를 축하하고 함께하기 위해 친히 나아왔습니다. 힘들 때나 기쁠 때나 다윗을 찾아온 바르실래. 그는 하나님의 사람인 다윗, 그의 소중함을 잊지 않았습니다. 주변 여러 사람들은 현재의 돌아가는 상황만을 보고 압살롬에게 넘어갔지만 하나님의 뜻을 보았던 바르실래는 한결같은 마음으로 변치 않았었죠. 다윗이 얼마나 든든하고 고마웠을까요? 이제 말합니다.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나를 위해 수고한 것 내가 다 안다. 이제 내가 너에게 모든 축복을 베풀겠노라. 자신을 도왔던 일을 절대 잊지 않고 더 큰 은혜로 갚아주려 하였습니다.
다윗은 주님의 그림자로서 만왕의 왕이신 주님께서 이 땅에 영광스러운 왕으로 다시 오실 때 내가 그 왕을 만나게 될 때 나의 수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면 얼마나 영광스러울까요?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어린아이에게 대접한 냉수 한 그릇의 상은 결코 없어지지 않습니다. 주님을 위한 일은 결단코 상을 잃지 않습니다. 나를 위해 수고한 거 다 안다. 이제 너에게 모든 축복을 베풀겠노라. 저는 바르실래가 당연히 즐겁게 다윗을 따라갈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바르실래가 왕께 고하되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삽관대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이까? 내 나이 이제 팔십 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이까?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이까? 어찌하여 종이 내 주 왕께 오히려 누를 끼치리이까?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뿐이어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그에게 육신의 편안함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보상을 바라고 다윗에게 행동한 것이 아니었으며 타인을 의식해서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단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뿐이어늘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당신을 모시는 것이 내 삶의 낙입니다. 바르실래의 마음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젊었을 때 소중하다 여기던 것이 지금은 가치를 잃었고 하찮게 여기던 것들이 이제는 정말 소중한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좋아 보였던 세상이 주님을 만나고 작아졌습니다. 그렇게 무시했던 예수가 내 삶에 가장 고마운 주님이 되었습니다. 바르실래의 삶을 쫙 펼쳐보았을 때 흥미로운 것은 그의 젊은 시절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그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하나님은 묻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가장 중요한 선택을 보시고 그 삶의 마지막을 중요하게 보십니다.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평생 부끄러운 삶을 살았던 사사이자 나실인 삼손에게는 삶의 마지막 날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대반전을 이루어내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믿음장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데반도 그의 인생 마지막 날, 순교의 그 순간에 보좌에 앉아 계셨던 주님께서 일어나 서셔서 친히 자신을 맞이하는 것을 봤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거지 나사로도 마지막 날이 가장 아름다웠으며 우리나라 땅에 처음 성경을 들고 온 토마스 선교사도 마지막 날이 가장 아름다웠습니다. 훗날 루터와 칼뱅에게 영향을 미친 기독교는 물론이거니와 서양 철학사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아우구스티누스는 어머니의 죽음 앞에서 나무가 고요하려고 하나 바람이 잠잠해주지 않고 내가 어머니에게 효도하려니 기다려주지 않고 가셨다 라고 탄식했습니다. 부디 사랑한다는 말을 과거형으로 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주님이 계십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했었다? 교회를 사랑했었다? 라며 사랑한다는 말을 부디 과거형으로 하지 마십시오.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뿐이오늘 소중한 주님을 모시고 함께 가는 오늘이 되기를, 그리고 바르실래와 같이 삶의 마지막까지 아름다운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